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아크 인베스트먼트 비트코인 997개 추가 매입, 비트코인 강세 신호라는 기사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명 돈나무 언니로 알려진 캐시우드가 이끄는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약 8천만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추가 매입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아캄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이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전날 코인베이스를 통해서 두 차례에 걸쳐서 비트코인 997건을 매수했다고 하고요. 아크 인베스트는 처음 498개의 비트코인을 매입한 후에 추가로 499개를 구매했으며 총 매입 금액은 약 8천만 달러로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을 하면 1163억 원에 달하는 규모고요. 분석가들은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이 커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크 인베스트의 대규모 매입이 향후 가격 반등에 대한 강한 신뢰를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크 인베스트는 과거에도 가격 조정 시점에 적극적으로 비트코인을 매입해왔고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투자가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기대하는 신호로 해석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지금 비트코인을 매입한 내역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비트코인 매입과 함께 코인베이스 주식도 64,000주 이상 추가 매수를 했다고 해요. 매입 금액은 약 1,150만 달러, 약 150억 원에 달하며 지난해 8월 이후 최대 규모 코인베이스 투자라고 합니다. 현재 코인베이스는 아크펀드 포트폴리오에서 7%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면서 세 번째로 큰 보유 종목이 됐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지금 아크 인베스트먼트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을 얼마나 비중 있게 다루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비트코인도 지금 이번에 1163억 원을 매입하고 지금 그 코인베이스 주식까지 150억 원어치를 이렇게 매입을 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의 이 투자 판단을 어떻게 하는지를 우리가 이렇게 간접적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아크인베스트는 오랜 기간 코인베이스에 대한 신뢰를 보여왔고 이제 지속적으로 주식을 매입하면서 디지털 자산 시장의 성장과 함께 거래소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최근에 코인베이스 주가는 이 규제 리스크로 인해서 압박을 받고 있지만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적극적인 매수는 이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높게 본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이제 캐시우드는 과거에도 비트코인의 희소성과 이 수요 증가를 강조하면서 향후 사상 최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을 높게 평가를 했고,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하락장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것은 장기적인 이익을 기대하는 전략적인 선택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이제 투자자들은 올라갈 때 사지 않고 이렇게 이제 떨어져 있을 때 많이들 사거든요. 그래서 많이들 이제 공포심에 다들 이제 매도를 할 때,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할 때 이런 기관 투자자들은 오히려 이런 매수하는 전략들을 지금 쓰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톰 리, 비트코인 2025년 금보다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것이다 라는 기사고요. 펀드스트랫의 공동 창업자인 톰 리가 올해 비트코인이 금을 뛰어넘는 최고의 자산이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여전히 올해 최고의 투자 아이디어이며 금보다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것으로 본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이날 85,000달러까지 상승했으나 여전히 사상 최고가 대비 20% 이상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데, 최근에 조정세가 나와서 지금 82,000달러까지도 하락을 한 상태죠. 그래서 금은 올해 1분기 동안 비트코인을 크게 앞서며 사상 최고치를 갱신을 했는데요. 리는 이제 보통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을 계속 내놓고 있습니다. 2025년까지 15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다 라는 예측도 내놓았었고요. 톰 리 2017년 이제 비트코인이 10배 이상 급등하는 본격적으로 주목을 하기 시작했는데, 당시 그는 JP모건에서 비트코인 관련 논의를 접했고, 이후 펀드 스트랫이 처음으로 비트코인 보고서를 발행할 당시 비트코인 가격은 이제 1000달러 수준이었다는 거죠. 그 정도로 이제 선도적으로 이 시장에 뛰어들어서 많은 또 수익을 봤을 것 같고, 현재 그는 이제 비트코인 네트워크 가치가 초기 200억 달러에서 수조 달러 규모로 성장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이 금을 넘어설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다라는 내용이고, 최근에 이제 금이 굉장히 급상승을 했거든요. 이제 가격 면에서는 비트코인이 오히려 하락할 때 금은 지금 확 올라가는 상태인데, 이게 보통은 패턴이 어떻게 되냐면 금이 먼저 상승하고 이제 조정세가 나올 때 그때 이제 비트코인이 뒤따라서 올라가는 이런 형태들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금의 상승률보다 이제 비트코인의 상승률이 더 큰 경우가 많았죠, 지금까지는. 자, 비트코인 10만 달러 재돌파 가능할까? 차트가 가리키는 다음 목표라는 기사고요. 비트코인이 다시 10만 달러를 돌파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 시장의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반등 신호가 명확하게 포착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일부 전문가들은 연말까지 12만 5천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을 전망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매드는 비트코인이 9만 1,700달러, 10만 2,700달러, 10만 9,356달러를 향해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고, 특히 10만 9,356달러를 돌파할 경우 새로운 역대 최고가를 형성될 가능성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차트 분석에 따르면 deep crab 패턴과 wolf wave 패턴이 반등을 시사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비트코인이 76,600달러에서 바닥을 다지고 상승을 시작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또한 CME 차트에서 200일 이동평균선 재테스트가 진행 중이며 77,000에서 8만 달러 사이 CME 갭이 이미 채워진 상태라 하락 가능성이 낮아졌다라는 거죠. 네, 선물갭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드는 비트코인이 이번 사이클에서 최대 12만 5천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 2026년에 약세장으로 전환돼 4만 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유명 분석가인 알리 마르티네즈는 8만 4천 달러에서 지지선이 유지된다면 9만 달러를 향해 돌파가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차트를 지금 가져와 봤는데요. 차트가 지금 이 오렌지색, 주황색이 지금 200일 이동평균선입니다. 200일 이동평균선이 어디냐고 질문하시는 분이 있는데, 여기가 이동평균선이에요. 83,000달러, 83,895달러 선 정도가 지금 200일 선에 지금 걸쳐 있는데, 지금 요 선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지금 딱 저항선에 부딪힌 모습이고, 이걸 이제 돌파하느냐 마느냐에 딱 기로에 놓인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돌파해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이제 회복을 시켜서 올라가느냐, 아니면 여기 저항 맞고 다시 또 이 바닥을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되느냐, 이런 기로에 놓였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 4년 주기 유효, 고점 대비 22% 하락, 일시적 가격 조정이라는 기사입니다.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22% 가격이 떨어졌지만 이는 일시적 가격 조정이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의 4년 주기 강세장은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코인 텔레그래프의 보도인데, 비트코인의 가격은 1월 20일 기록한 10만 9천 달러 사상 최고가에서 약 22% 하락한 83,960달러에 머물고 있다는데, 투자 심리가 여러 차례 극도의 공포 상태로 떨어졌으나 과거 차트 패턴은 이번 하락이 대규모 매도 후 가격 회복이 뒤따르는 가격 조정일 가능성을 시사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파이넥스는 이제 주요 기술적 지표가 하락세를 보이면서 강세장이 초기 종료될 수 있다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면서 비트코인이 4년 주기는 가격 움직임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강세장 내에서의 조정은 정상적이며 과거 트렌드는 이번 하락이 단기적인 약세장의 시작이라기보다는 단기적인 조정을 암시한다라고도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강세장의 조기 종료냐 아니면은 지금 일시적인 조정이냐라는 의견이 분분한데요.
이제 조정이 나올 때마다 항상 나오는 이야기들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4년 주기와 3년 주기를 두 가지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4년 주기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해야 되는 거고요. 이제 여기서는 지금 한 14만 원에서 15만 달러까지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타이탄 오브 크립토 같은 경우는 이제 4년 주기 사이클과 3년 주기 사이클일 때 이동의 비트코인의 이동 사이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4년 주기가 모두 다 맞아 떨어졌어요. 지금까지 한 번도 4년 주기를 어긴 적이 없었습니다. 비트코인 자체는. 반감기를 기준으로 해서 4년 동안 이제 계속 상승을 했었던 패턴들이고 4년을 다시 하락하는 패턴들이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패턴들이 이제 뭐 깨지느냐 뭐 이렇게 이제 나오는 이야기들이 있다면, 뭐 깨진다면 여기서 이제 약세장으로 완전히 돌아서는 거겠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제 뭐 반등이 살짝 나오다가 완전히 떨어지는 모습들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4년 주기였을 때는 여기가 이제 지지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지선이 되고 다시 이제 이때부터 다시 또 크게 상승을 해서 고점을 향해 더 큰 고점을 향해서 이제 가는 거고, 여기서는 14만에서 15만 달러 선을 지금 이제 보고 있고요. 타이탄 오브 크립토 같은 경우는 어디로 갈 것이냐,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84,000달러 매수 기회인가 후회할 선택인가, 여기서도 비슷한 이야기 하죠. 비트코인은 이제 전략적 비축을 한다라는 미국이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예산 중립 방식으로 이제 추가 매입이 가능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만약 미 정부가 연간 20만 BTC를 매입하는 원래 계획을 실행한다면 비트코인의 공급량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역사적으로 극심한 조정을 겪고는 새로운 신고점을 이제 경신을 해왔는데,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이제 캐시우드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77% 이상 급락한 후에도 5차례나 반등하면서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다는 거죠. 이번 조정도 과거 사례와 유사하게 반등할 기회도 작용할 수 있다라고 전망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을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이제 매수를 한 이유이기도 하죠. 이것들을 믿기 때문에. 현재 예측 시장에 따르면 비트코인이 2025년 15만 달러를 기록할 확률은 30%, 20만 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은 17%로 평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골드만삭스 156년 역사상 최초로 비트코인 언급, 암호화폐 수용 가속화라고 하는데, 기사 제목을 아주 그냥 잘 뽑았네요. 이제 156년 역사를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laughs> 골드만삭스가 비트코인을 언급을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하다가 이제 언급을 했다는 건데, 이게 이제 156년이지만 실제로 비트코인이 나온 건 이제 15년 <laughs> 정도니까, 네, 그거는 좀 감수하고 보시기 바라고요. 글로벌 투자은행 이제 골드만삭스가 창립 156년 만에 처음으로 연례 주주서한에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공식적으로 이제 언급을 했다는 겁니다. 이는 암호화폐가 기존 금융시장에서 점점 더 중요한 자산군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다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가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내용들을 좀 보수적으로 많이 봐왔었고 여기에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계속 이제 그 고객들이 요청을 하는 거죠. 암호화폐에 대한 뭐 상품이나 이런 게 없냐 이런 것들을 계속 문의를 했는데 없는 거예요. <laughs> 골드만삭스에 그런 게. 그러니까 이제 골드만삭스도 그게 이제 하도 반복이 되다 보니까 아, 이거 암호화폐 산업이 이게 너무 커지는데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3월 14일 이제 발표한 주주서한에서 암호화폐 산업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고 이에 따라 금융시장 내 경쟁 구도가 변화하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 분산원장 기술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면서 기존 금융사들이 새로운 상품을 개발해야 하는 압박을 받고 있다. 네, 자신들도 압박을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골드만삭스는 지난해 미국 현물 ETF 승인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암호화폐 지지 발언이 시장을 뜨겁게 달구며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관련 서비스 제공이 부족했던 탓에 일부 고객이 경쟁사의 상품을 선택하는 사례가 있었다라고 덧붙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심각성을 지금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골드만삭스가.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골드만삭스도 이제 암호화폐 트레이딩 데스크를 예전에 개설을 했긴 했고, 트레이딩 자산 발행 및 보관을 위한 골드만삭스 디지털 자산 플랫폼을 이제 선보이면서 시장 진입을 확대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 블랙록의 이제 ETF도 이제 12만 7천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4억 7천만 달러의 상당의 이더리움 현물 ETF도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뭐 암호화폐 중요성을 인정하면서도 이제 보안 취약성이나 시장 변동성에 대한 우려까지도 이제 표명을 하고 있고, 뭐 CEO 데이비드 솔로몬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가치 저장 수단으로 평가하면서 이제 긍정적인 입장을 밝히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금융시장, 전통 금융시장에서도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제 그 시선이 많이 바뀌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뭐 약달러에 맞춘 모건스탠리 달러 약세 심화될 것, 미정부 셧다운 가능성, 성장 둔화타이라는 기사입니다. <clears throat> 우선은 지금 이제 미국 경제 건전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올해 초부터 약세를 보이고 있는 미국 달러화가 앞으로 더 하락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관세 부과 시한을 앞두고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역무의 정지와 그리고 성장 둔화, 그리고 해외 자산가치 상승 등의 위험 요인이 나타나 달러화 하락을 이끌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보고서는 미국의 성장을 촉진하는 것으로 여겨졌던 요인들이 이제는 잠재적으로 미국 경제 성장에 부담을 주는 것으로 보이고 투자자들의 경제 성장과 향후 재정정책의 여파를 우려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미국 정부의 셧다운 가능성은 달러화에 부담을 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달러 가치가 계속 이제 떨어지고 있죠. 달러 가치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들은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오히려 상승 요인이 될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합니다. 대부분은 이제 그렇게 왔고 달러 가치가 떨어질 때 비트코인의 가격은 상승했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자, 피터 시프, 비트코인 고평가 시장 붕괴 피해 키운다라는 기사고요. 경제학자이자 비트코인 비판론자로 알려진 피터 시프는 비트코인 시장의 붕괴 가능성을 다시 경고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분은 이제 뭐 몇 년 전부터 비트코인이 뭐 1, 2만 달러? 뭐 그때부터 아마 계속 이 <laughs> 비트코인 비관론자로 엄청 유명했어요. 근데 금옹호론자인데 계속 비트코인을 이제 까내리는 이런 언급들을 지금까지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가야지 이걸 멈출지는 모르겠어요. 피터 시프는 이제 비트코인의 지속적인 고평가가 시장 조정 시 발생할 피해를 더욱 심화시킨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시프는 비트코인의 시장 하락이 불가피하며 결국 금융 거품 붕괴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재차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고가 투자자를 겨냥하는 것이 아니라 비트코인의 과도한 투자 심리를 지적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밝히고 있고, 시프는 비트코인을 투기적 거품의 영역을 넘어서 위험한 자산으로 규정하며 결과적으로 시장 거품이 터질 수밖에 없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를 겨냥한 게 아니라 이제 투자 심리를 지적했다는 게, 투자 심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투자자인데 <laughs> 이걸 무슨 말이라고 하는 건지 좀 이해가 안 되네요. 이분은 뭐 비트코인 비관론자다라는 걸 좀 알아두시고, 이런 조사에서 미 국민 절반 이상 암호화폐 전략적 비축을 반대했다라는 내용이고, 미국 국민의 51%가 암호화폐 전략적 비축안에 반대했다라는 내용이 나왔다라고 비트코이니스트가 17일 보도를 했다라고 하고 있고요. 이 정책에 이제 반대하는 국민들이 이제 많은 거는 그만큼 이제 암호화폐가 그만큼 이제 보편화되진 않았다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아직까지 이제 암호화폐의 전략적 비축안을 찬성할 정도로 아직 암호화폐가 완전히 확산되지 않았고, 특히 이제 민주당 지지자들은 이제 트럼프의 그런 이제 정책 자체를 반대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당연히 있을 거고요. 뭐 공화당 내에서도 이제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아직까지는 익숙하지 않은, 그리고 그걸 찬성하지 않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으니까요. 그런 게 아직까지 많이 보편화가 안 됐구나라는 거, 그래서 더 가능성이 있구나를 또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비트코인 반등 두 가지 리스크와 두 가지 기회라는 내용이고, 두 가지 리스크는 이제 첫 번째 리스크는 여전히 시장의 막연한 투자자들의 공포 심리라는 거죠. 여전히 30% 30 수준으로 공포 국면에 머무르고 있는 게 이제 시장의 자금 유출로 계속 나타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 두 번째 리스크는 이제 기술적 분석에 나타난 데드 크로스 50일과 200일 가중 이동평균선이 교차하면서 하락 가능성이 커졌다라는 걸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상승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은 첫 번째는 이제 3월 18일, 19일 예정된 이제 미국의 연방준비제도의 회의입니다. 지금 경기 침체 우려가 계속 커지고 있어서 연준이 예상보다 더 완화적인 스탠스를 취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금리 인하 기대감에 비트코인이나 위험자산 투자 심리가 개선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두 번째 기회는 이제 투자자들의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회복이 될 가능성을 보고 있는데, 이제 극단적으로 암호화폐 시장과 주식시장이 급락을 했죠. 이렇게 이제 급락을 하면 리스크 요인으로 급락을 한 거기 때문에 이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다 반영이 됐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 이걸 어느 정도 이제 소강 상태로 진정이 되면 그때 다시 또 재진입을 하지 않겠느냐 시장에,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투자에 관련된 사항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